던전에서 일어나는 일은 아무도 모른다고 하지 않았나?
어? 예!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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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리미! 아우! 아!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 로미오님, 왜 저에게 결제를 안 해주시나요? 이 결제를 해야 우리 사랑이 이루어지는데. 로미오님, 창문을 열어다오.
어이씨, 왜 안 열려?
미다지야, 미다지야. 따다다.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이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보던 노래인데. 로미오, 이렇게 만났군요. 지금 여기 당장 사인해 주셔야지 보증이 결정나요.
보증이요?
예예. 지금 빨리 해주셔야.
펜이 없어요.
왜? 아, 그러면
예.
여기 피.
이게 대본에 안 써있던 건데.
10년 속 나 홀려놔 아무 의심 없이 가져가 이제 모든 걸 내려놔.
야, 진환 오랜만이다. 야, 원곡자.
4년 만에.
4년 만에 사랑을 했다 원곡자 아니야, 사실 어떻게 보면.
네. 맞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번안해서 부른 사람을 번안자라 그러나?
왜곡.
왜곡?
자,
왜곡은 잘못된 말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왜곡자?
좀 왜곡되긴 했죠.
아, 왜곡되긴 했어. 그래도 사랑을 한 건 잘한 거잖아.
네.
사랑을 했다! 잘했다! 야, 아무튼 너 뮤지컬 한다며 이제.
네, 이제 뮤지컬 나 혼자만 레벨업 온 아이스라고.
와, 그거 유명한 웹툰이잖아요.
네, 이제 한국 웹툰 원작으로 이제 초연을 하는 건데요.
그죠?
이제 아이스링크에서 오늘 이렇게 극장에서 뮤지컬을 좀 배워보면 어떨까.
아, 그래서 또 나랑 같이 배우자 그랬구나.
네, 이제 같이 하면은 이제 서로 도움이 되니까.
그래. 그래.
날마다 반복돼 채울 수.
근데 뮤지컬도 사실 쉬운 게 아닌데 이게 발성도 굉장히 중요하거든. 나도 잘 몰라, 뮤지컬 안 해봐서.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아니야, 난 생 목을 쓰잖아. 봐봐. 지금 이 순간! 목으로만 나오잖아. 너 노래 부르는 것처럼 여기 배로 써봐.
지금 이 순간 사실 목을 많이 써가지고.
감미롭다고? 나는 지금 이 순간.
근데 발성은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오, 알았어. 오케이. 그러면은 선생님을 만나서 우리가 한번 배워보자고.
그럴까 봐요.
그치?
네.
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자기소개 좀 해. 예.
네, 저는 뮤지컬 전공을 해서 뮤지컬 배우로 활동을 하다가 현재는 지금 이제 뭐 입시나 배우 친구들, 직장인 일반인들을 가르치고 있는 발성 트레이너 최유재라고 합니다.
네, 와. 근데 확실히 발성이 다른데요?
그러니까 진환아 딱 봐봐. 그냥 살짝 얘기했는데도 뭔가 울림이 있잖아. 그지? 뮤지컬도 그럼 오래 하셨겠네요?
뮤지컬 배우로는 한 6, 7년 정도 활동을 하다가 네, 나와서 이제 트레이너 하게 된 건 한 10년?
사실 이제 우리 저기 진환이가 이제 레벨업 그거 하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선생님의 역할이 좀 중요합니다.
아, 네.
선생님이 잘 가르쳐줘야지 진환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뭐 이렇게 갈 수가 있거든요. <laughs> 자, 그러면 의자를 세팅해서 한번.
오늘은 이제 호흡, 그리고 뮤지컬 발성, 무대에서 연기하는 방법들을 배워볼 생각입니다.
쉬운 건 아니네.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기억나는 뮤지컬 명대사 같은 거 혹시 있으세요?
뮤지컬 명대사라기보다 이제 노래, 뭐 지금 이 순간도 있을 거고, 대성당들의 시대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영웅이라는 노래도 있을 거고.
뭐, 네, 뭐 그런 거. 아, 그렇지. 맞아요. 예. 잠깐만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그점?
살짝. 아, 영웅의 그거 있잖아요.
아, 죄송.
그거 유명하잖아요. 그 대사. 예.
장부가, 예. 장부가 세상에 태어나 큰 뜻을 품었으니 죽어도 그 뜻 잊지 말자. 뭐 이런 식으로.
와! 와! 야! 오, 야, 순간, 오!
여기가 확 다 울리네요.
순간 소름 끼쳤네. 오, 예.
와.
근데 너, 진환이 너도 옛날에 드라큘라 했었잖아.
네.
너도 그렇게 막 연습하고 하긴 했을 거 아니야, 그래도, 그지?
네. 그건 이제 좀 더 뭐라 해야 정극 같은 느낌이고 진지한.
아, 뮤지컬 쪽보다는 약간,
근데 이번에 하는 거는 뭔가 좀 캐주얼하고 좀 아이돌 느낌도 좀 있고 뭐 그런 느낌이긴 하더라고요.
이거 혹시 해보셨어요?
아, 예, 예. 저는 원작을 다 봐왔습니다.
아, 다 보셨구나.
네네네.
아, 그럼 더 잘 알겠다. 이번에 주인공으로.
네, 성진우.
아, 맞습니다. 성진.
아,
거기에서 아마 선생님이 가르쳐 준 걸 100% 할 거예요. 어깨가 무겁습니다.
아, 예. 그러면 먼저 하기에 앞서서 그래도 노래를 조금은 들어봐야 애국가 뭐 한 소절 아니면 뭐 두 소절 정도.
1절이요, 2절이요? 저 자신 있는 게 3절이거든요. 자, 그러면 자, 진환이 먼저 해봐.
아, 먼저 해주세요. 아, 해주세요.
아, 왜 그래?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아, 이게 뭐라고 또 왜 그래?
아, 네. 떨려요.
이거 봐봐. 아이, 가위바위보 진 사람. 안 난 사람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3판 2승인 거 알지?
아유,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운 잠깐만 웃지 마세요. 좀 웃어요. 나 기분이 너무 나쁜데요. 나 기분이 너무 나쁘다.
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됐나요?
네.
아, 예, 예. 아, 음정이 좀 틀린 것 같기도 하고. 다시 한 번 더 보면 안 될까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괜찮다.
아, 괜찮다고요?
네네.
아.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아, 여기까지만 하면 될까요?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안 돼, 야! 그리고 얘 지금 다 100% 부르지도 않았어요. 완전.
긴장되네.
그런데 이게 서 있는 자세부터 조금 이렇게 굳어 계시더라고요.
좀 떨려. 얘도 그렇지, 진환이도 그렇지, 좀 떨렸어요. 그죠?
또 많이 떨렸어요.
보통 목으로 할 때 울림이 많이 없어져요. 그래서 그 울림을 조금 더 개발하는 방식으로 가면 좋을 것 같고, 네, 진환님보다 더 힘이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저같이 사실 음치, 박치 이런 사람도 뮤지컬 할 수 있어요.
아, 음치 아니세요.
제가요?
네.
아, 그래?
음치는 아니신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리고 박치도 아니신 것 같아요.
아, 근데 나 그 노래할 때 보면 꼭 박자를 까먹어서.
그거는 이제 숙지가 잘 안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노래 자체가. 그러니까 그분들도 뮤지컬 할 수 있어요. 저는 아니더라도 그런 분들도 할 수는 있어요.
아, 무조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좀 페널티가 있다 보니 노력은 더 필요한 거는 사실이에요. 이제 진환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라큘라 하셨다고 했으니까 드라큘라는 좀 정적이어서 더 이제 웅장하고 이렇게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한 아이스링크와 나 혼자만 레벨업이면 뭔가 겨울왕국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막 이렇게 하실 필요 전혀 없으실 것 같고, 그냥 노래를 하되 그냥 조금 더 멀리 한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멀리 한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멀리 보내려고 하게 되면 조금 목을 열게 돼 있어요. 아마 많이 들으셨겠지만 하품하는 느낌으로 그렇게 그대로 숨 쉬어보시겠어요?
아.
그대로 소리를 슥슥 내보시겠어요? 그 상태로 입을 한번 다물어 볼게요. 그럼 소리가 되게 울리면서 커져요. 하면서 입을 쓱 열어보는 거예요. 아,
아.
아, 하,
아.
요 공간을 활용해서 이제 노래를 운용을 하시면 되는 거죠.
오.
저는 뮤지컬 노래 가르칠 때 항상 모음을 넓게 하라고 가르칩니다.
모음을 넓게 하라.
우리가 말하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하는데 모음을 넓게 아, 안녕하세요 하면 조금 더 멀리 넓게 소리가 나갈 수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그리고 호흡은 항상 나가야 되는데 용명님께서 해주신 거는 호흡을 내보내지 않고 가지고 계세요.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화나셨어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괜찮습니다. 그거를 이제 넓게 지금 입 공간이 넓잖아요. 그거를 한 상태로 호흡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입만 벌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 넓은 소리로 동해물과를 한번 다시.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근데 아까보다 목은 덜 조이는 거예요.
좀 늦으셨는데요?
그래? 그럼 나도 해볼까? <laughs> 뮤지컬.
희기상과 이 맘으로 충성을 다하여.
아까보다 또 좀 공간이 넓어진 듯한 느낌이.
더 좀 넓어진 것 같은데?
좀 뭔가
매체와 무대는 또 다르거든요. 이제 매체 연기는 이제 미세한 표정 연기까지 가능한데 무대에선 절대 안 보입니다.
그치. 아,
그래서 근데 아이스링크에서 하신다고 했으니까 노래를 굳이 과장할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대신 동작이 필요합니다.
아, 동작.
네, 커튼콜 같은 거 많이 보셨죠? 배우분들 다 약간 이러고 나옵니다.
맞아요.
그래서 탁, 탁 약간 이런 식으로 절도 있게 춤을 잘 추시니까 그냥 절도 있게 탁, 탁 막 이렇게 그러면 훨씬 볼 때 훨씬 보기가 좋습니다.
그치. 이렇게 해주면 그래도 멀리 있는 사람들이 다 볼 수 있으니까.
볼 수 있습니다. 동작을 크게 크게 해주면 또 좋은 점이 에너지가 달라집니다. 그냥 요렇게 요렇게 하는 것보다 괜히 이렇게 하게 되고 괜히 더 넓게 쓰려고 하다 보니까 텐션이 더
이런 거지, 그러니까.
사실 그 정도의 텐션을 <laughs> 가지신 분들은 많이 없기는 한데 그래도 되게 즐겁게 즐겨주시는 분들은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기 진환이 7월 달에 나온 앨범 오베를 한번 들어보고 약간 뮤지컬 시켜서 한번 그걸 한번 불러보자고.
네, 한번. 네.
이끌려 내 춤으로 봐줘. 적당히는 없어. 난 뭔가 좀 달라.
선생님 딱 감이 오세요?
약간 락 뮤지컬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락 뮤지컬.
똑같이 신나게 부르되 발음만 좀 더 명확히 하면은
그럼 너 한번 불러볼래? 너가 방금? 네 노래니까 너 잘할 거 아니야.
내 춤을 더 봐줘. 뭐야, 어떻게? 아, 어색하네요. 다시 해볼게요.
<laughs> 내 춤.
망했어, 망했어.
그래서 이제 연기라는 게 뭐 예를 들어 가장 내가 강조하고자 하는 말이 뭔지 찾아보고 내 춤을 더 봐줘, 내 춤을 더 봐줘, 내 춤을 더 봐줘, 내 춤을 더 봐줘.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 춤을 더 봐줘 할 수 있고 내 춤을 더 봐줘 할 수도 있고 다 달라집니다.
아, 그러네.
오.
한번 해봐, 그러면 진환아.
내 춤을 더 봐줘. 적당히는 없어.
표정까지 해줘야지.
이걸 제가 왜 한다 그랬을까요? 그냥
왜 그래? 여기 상대방에서 내 춤을 더 봐줘.
시키시더라고요.
어? 내 춤을.
내 춤을 더 봐줘, 적당히는 없어, 이런 식으로 가요.
오, 야, 약간 호소력이 있네.
제스처.
진짜 표정까지.
내 춤을 더 봐줘. 적당히는 없어. 난 뭔가 좀 달라.
뭔가 좀 달라. 약간 사투리 느낌이 좀 있다. 난 뭔가 좀 달라. 야, 너 고향이 어디냐? 고향이 어디야?
저 제주도요.
아, 그럼 우리 분장해서 한번 제대로 실전 연습해보자.
그래서 동석이라는 캐릭터인데 저는 진우예요.
동석이, 너는 뭐야? 진우야? 야, 너는 그냥 옷에다가 그냥 후드티 하나만 딸짝 걸치면 돼. 뭐 없잖아, 너. 뭐 있냐? 나는 칼에다가 아대에다가.
그다음에 이거 방패에다가 어깨 이거 뭐 보호막에다가 벨트에다가 수염 뭐야, 이거 너무 많은데?
일단 진우가 처음에는 되게 약한 헌터예요.
헌터.
근데 점점 이제 강하게 레벨업을 하는 그 시스템을 자기가 가지게 된 거죠. 게임처럼 뭘 잡고 이러면 레벨업을 하면서 점점 강해지면서 이제 성장하는 그런 성장 스토리.
아. 그럼 얘는 뭐야, 이 친구는?
같은 이제 헌터 중에 한 명인데 좀 나쁜 나쁜 사람이에요.
아, 그 진우랑 많이 싸우고 대립관계네, 그러면?
몰래 막 사람 죽이고.
그래? 나 그런 사람 아닌데. 선생님,
네.
윗도리 벗어주세요. 바로 다려줄게요. <laughs> 네, 동석, 그 다음에 진우.
씬 1. 동석의 무리가 진우의 동료를 죽이고 진우에게 감정이 치솟자 시스템에서 황동석 무리를 제거하라는 명령이 뜬다.
어째서 잊고 있었지? 시스템이 나에게 저들을 쓰러뜨리라고 강요하고 있어. 도대체 왜? 이건 우연도 호의도 아니다. 시스템이 필요로 하는 거야. 더욱 강한 나를.
뭐야!
너희도 헌터라면 사냥당할 각오는 돼 있겠지?
너 이 녀석, 아까부터 뭘 숨기고 있는 거냐? 와! 너 분명 E급이라고! 제발 살려줘. 나 돈이라면 얼마든지 줄게. 여기 마장석 모두 다 가져가. 야, 너 이 녀석, 너 내가 누군지 알아? 이 일이 알려지면은
던전에서 일어나는 일은 아무도 모른다고 하지 않았나?
어? 안 돼, 안 돼. 아! 난 벌써 좋다. 여기를 베라!
야!
선생님, 이렇게 좀 더 그렇죠.
아까보다 훨씬 좋아지신 것 같고, 네, 훨씬 더 깔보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랬어요?
아, 깔보면서.
네.
아, 나를 더.
마지막 대사 같은 경우에는 더 멋있게 하고 착 죽여야 씬이 좀 마무리가 좀 멋있게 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리고 죽으실 때 죽는 역할이시니까 더 멋들어지게.
어떻게 죽어요? 아, 이 위로 죽을까, 그러면?
주인공처럼 막 이거보단 막 뭐 이런 식으로
어우, 좋았어. 역시 선생님 신의 한 수이시네.
던전에서 일어난 일은 아무도 모른다고 하지 않았나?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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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다리미! 아우! 아! 선생님, 이렇게 너무 개갈스럽게 죽었죠. 바로 죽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주인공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제 역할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저기 테이프 좀 갖다 주세요.
아, 괜찮습니다.
테이프 괜찮으시잖아요. 나 혼자만 레벨업. 원 아이스 상황. 동석의 무리가 진우의 동료를 죽이고 진우에게 감정이 치솟자 시스템에서 황동석 무리를 제거하라는 명령이 뜬다.
이곳은 어디보다 약육강식이 뚜렷한 곳이라는 걸 어째서 잊고 있었지? 시스템이 나에게 저들을 쓰러뜨리려고 강요하고 있어. 도대체 왜? 이건 우연도 호의도 아니다. 시스템이 필요로 하는 거야. 더욱 강한 나를.
뭐야?
너희도 헌터라면 사냥당할 각오는 돼 있겠지?
너희 녀석, 아까부터 뭘 숨기고 있는 거냐? 넌 분명 E급이라고! 제발 살려줘! 돈이라면 얼마든지 줄게! 여기 마정석 모두 가져가! 너희 녀석, 내가 누군지 알아? 이 일이 알려지면!
던전에서 일어나는 일은 아무도 모른다고 하지 않았나?
확실히 죽었어요? <laughs> 야, 야, 확실히 이게 뭔가 몰입도가 틀리네요, 선생님.
네. 제가 칼을 안 뽑았네요?
아, 칼, 근데 칼을 떠나서, 예, 너무 괜찮은데, 근데 선생님 확실히, 그지?
아, 괜찮죠? 아, 그렇죠.
저도 좀 더 몰입해서, 예.
몰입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너무 잘 맞습니다, 선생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그럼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우야, 일로 와. 아니, 상대역도 해봐야지, 그럼.
아, 제가요? 아.
와, 얘 얼굴 봐라. 와, 얼굴 진짜 기가 막히다. 이곳은 어디보다 약육강식이 뚜렷한 곳이라는 걸 어째서 잊고 있었지? 시스템이 나에게 저들을 쓰러뜨리라고 강요하고 있어. 도대체 왜?
이건 우연도 호의도 아니다. 시스템이 필요로 하는 거야. 더욱 강한 나를!
뭐야?
너희도 헌터라면 사냥당할 각오가 돼 있겠지?
너 이 녀석 아까부터 뭘 숨기고 있는 거냐?
샥!
넌 분명 이 E급이라고! 제발 살려줘. 돈이라면 얼마든지 줄게. 이 마정석 다 가져가. <laughs> 너 이 녀석, 내가 누군 줄 알아? 이 일이 알려지면
던전에서 일어나는 일은 아무도 알지 못한다고 하지 않았나? 이 자식, 이게. 잠깐만, 왜 넌 서서 죽냐고. 다 누워서 죽는데 왜 너만 서서 죽어? 선생님, 잠깐만, 서서 죽어도 되는 거야? 좀 그렇죠?
안 될 건 없는, 아니,
좀 그래. 야, 왜 너만 서서 죽냐? 우린 다 이렇게 죽었는데.
다시 할까요?
다시 해야 돼. 던전에서 일어난 일은 아무도 알지 못한다고 하지 않았나? <laughs> 야, 칼로 벴는데 이렇게 천천히 죽는다고? 죽었네. 아, 맞다.
주인공병이 있어가지고.
주인공병. 아, 이것도 인정해줘야지. 아! 사실 이제 또 선생님이니까 또 와서 저희 가르쳐 주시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 거 막 뭐 강연비나 레슨비 이런 건 어떻게 되나요, 선생님?
제 가르치는 선생님들마다 좀 가격이 다르기는 한데 평균적으로는 한 3회에서 한 4만 원에서 5만 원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그럼 선생님은 만약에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지금 이제 목구녕 발전소라는 센터를 운영 중에 있어서 인스타에 목구녕 발전소 치면은 나옵니다.
그러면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둘도 강연해줘? 한 명도 해주는 거예요?
개인 레슨도 진행하고 이제 단체 한 4인 정도까지 그룹 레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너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있었어? 그래도?
감사합니다, 오늘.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나도 사실 이게 지망생 때 2004년? 이제 막 했는데 그때 생각이 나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약간 뭐 기존에도 살아있는 느낌이 있었는데 조금 더 살아있는 느낌?
네, 저도 이렇게 연극을 여기 극장에서 하는 것도 처음이고 또 뮤지컬 레슨도 처음 받아봤는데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저도
아, 넌 원래 잘하는데 뭘 도와줘. 그냥 옆에서 그냥 양념만 쳐준 거지 뭐.
사실 혼자 했으면은 좀 이렇게 편하게 못했을 것 같아요.
알았어. 아무튼 뭐 나 혼자만 레벨업 대박 나길 바라고 또 뭐 취미 할 거 있으면 우리한테 의뢰해줘.
네, 알겠습니다.
알았지? 오케이. 자, 다음에 보자. 우리 갈게. 가자. 응. 이쪽으로 가.
이러고 가요?
이쪽 집에 그냥 가. 몇 번 타고 가? 버스?
<laughs>